안녕하세요, 내셔널 기어그래픽입니다. 8월에 출시하는 캐논 RF1435 F4L 렌즈를 대여받았습니다. 그동안 RF F4L 렌즈가 2405와 70200이 출시되었고, 세 번째로 14mm에서 35mm의 화각을 지닌 RF1435 렌즈가 곧 출시됩니다. 저는 미리 받아서 지금 사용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RF 렌즈를 구매해보신 분들은 다 알지만 그럼에도 언박싱을 하면서 새 렌즈의 기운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RF1435 렌즈도 기존의 RF 렌즈의 패밀리 룩을 따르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트한 재질에 완전 검정도 아니면서 회색이 슬쩍 들어간 컬러는 정말 고급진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캐논의 고급 렌즈 라인인 L렌즈의 빨간 띠가 더욱 눈에 띕니다. 역시 검정과 빨강의 조화는 아름답습니다. 이번 1435 렌즈의 옆면에는 IS on off 스위치와 AF, MF 변경 스위치, 그리고 컨트롤링과 포커스링, 줌링이 있습니다. 자, 이제 줌링을 돌려보니까 14mm와 35mm 구간에서 렌즈 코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2mm 구간에서는 렌즈가 딱 붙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이번 RF1435 렌즈가 가진 가장 중요한 특성은 바로 무게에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약 540g의 무게를 가진, 저울에서 600g이 넘는 것은 렌즈캡, 뒷캡, 후드를 장착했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세요. 렌즈캡, 뒷캡, 후드를 빼야 540g이 나옵니다. 이번에 R에 장착을 해서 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R과 1435 렌즈를 합치니까 약 1075g 정도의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가벼운 무게냐 하면 RF50mm 1.2 렌즈가 약 1kg 정도 나가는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디와 렌즈 합쳐서 1.1kg 정도면 굉장히 가벼운 거죠. 저는 가볍습니다. 들어보면 가볍다고 느끼실 겁니다. 바디에서 렌즈를 합친 길이가 15cm 정도밖에 되질 않습니다. 가벼우면서 부피가 작아 가지고 다니기가 매우 편해졌습니다. 자, 요즘 가볍고 성능 좋은 거 갖고 싶으시죠? RF 렌즈에서 F4 렌즈 시리즈가 정말 가볍고 좋습니다. 조리개가 F4라고 해서 못 찍을 사진이 없고 못 찍을 영상이 없습니다. 혹시 뭐 별 사진 찍는데 어두운 거 아니냐고요? 물론 별 사진 찍을 때 밝은 렌즈가 좋습니다만 F4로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가서 찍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RF1435 렌즈 1부를 보셨습니다. 2부에서는 실사용기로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RF1435 F4L 렌즈가 궁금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궁금한 부분을 남겨주세요. 참고해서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2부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제발!